그런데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분개하여 말하였다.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 텐데요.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치르려고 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갑자기 찾아와서 값비싼 향유를 그분의 머리에 들이부은 것은 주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녀는 자기 행동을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비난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은 이 여인이 나사로의 여동생인 마리아였다는 것을 확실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특별한 고마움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것은 당연한 이치였습니다. 마리아 생각은 오직 한 가지에만 꽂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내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 생각 외에 다른 것들은 다 부차적인 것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든 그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때쯤 예수님의 머릿속에 맴돌던 한 가지 생각도 있었습니다. 십자가 제단 앞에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했던 그 순간에 예수님을 사로잡은 생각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한 깨달음이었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구원하기 원하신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한 통찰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 모두를 구원할 수 있는 사랑의 선물이었습니다. 수치심이나 부끄러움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주님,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망신을 줄 때 주님의 사랑이 나를 돕게 하소서. 아멘.